그 요즘 피곤한 거 많이 줄으셨을 것 같은데?
아, 많이 줄었.
좋습니다.
제가 말을 못하는데 말을 하잖아요.
예.
오죽했으면 영정사진까지 만들었으면 알만하죠.
영정사진을 만들고 오셨다고요?
영정사진도 만들었어요.
세상에, 아유, 웬일이야.
그 정도까지 간 사람이에요.
아, 난 그 정도까지는 몰랐는데. 거의 제가 처음에 뵀을 때는 <laughs> 아니, 스트레스가 심해서 서서히 어떻게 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런 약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약이. 힘든 약이 나를 그렇게 죽여버렸잖아요. 사람 내 몸을 통닭 굽듯이 이렇게 다 해놓은 거에서 그 피는 상태니 얼마나 제가 고통스럽게.
이게 몸 민감한데 그 잠자는 약들을 쓰고 좀 센 약도 있고 하니까 그때 몸이 완전 망가지셔서.
네. 그거를 그래서 어떤 의사한테 얘기했더니 내가 이거를 먹으면 꼭 도둑질하는 것 같다. 그러면 안 맞으니까 끊으라 해가지고 하룻밤 끊었는데 그 다음 그 다음 날에 해프닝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응. 아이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늙어버리고 사람이 다 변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다시 안티에이징 하셔야죠. <laughs> 수면제 먹고 부작용으로 몸이 그냥 안 좋아졌으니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냥
그 다음에 아까 보니까 에이치디엘이 높다고 나왔는데 저는 고기를 하루에 생선은 꼭 한 번씩 먹고 있어요.
몸 좋아, 괜찮아요. 콜레스테롤도 좋고 뭐.
고기나 생선은.
아, 고기 생선 한 번씩 먹으면 좋죠. 근데 이제 고기 먹을 때는 이거 요오드 같이 먹으면서 드셔야 돼. 고기가 큰 고기만 먹으면 요새 중금속이 많아가지고 중금속이 많이 나오더라고.
예.
수은도 나오고. 근데 요오드 먹으면 다 빠져요. <laughs> 여기 보면 옛날에는 이게 하얀 색깔이었거든요.
예. 그쵸.
이게 보라색이 이게 이제 다시 하늘나라에서 내려왔어. 그러니까 지금 좋아지기 시작하는 관점이다.
예.
여기 봐, 빨간 거 엄청 많았죠?
그쵸.
이거 많이 줄었지? 어, 이게 이제 세포가 살아나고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예, 예. 제가 옛날에 요만한 점이 여기 혀에 있었어요. 그래갖고 어, 아니 까만 점이 이거 검사를 하려고 병원에 예약하셨는데 제가 아파서 못 갔어요.
아, 허, 허리 빨간 점? 까만 점? 아, 음.
못 갔는데 나중에 몸이 심할 때 되니까 이 까만 껍데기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이거에 배로 늘어나 버려. 이게 껍, 껍데기가.
아, 아,
근데 요즘에 껍질이 떨어져 가지고요.
어,
까만 껍질이 조금만 남았어.
어, 아.
점은 있는데 까만 껍질이 여기가 이, 이, 이게, 이게 이 점이 없던 점이 생기더니 그 까만 색깔이 이 생긴 것보다 이런데 어떻게 그 까만 점이 요즘에 이게 이렇게 떨어져 나가요.
그러니까 그 늘었네. 그 염증이 반응이에요. 몸이 힘들고 염증이 잘 안 가라앉으시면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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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몸에 좋은 거지, 그게.
어, 그러고 달라진 거가 혓바닥이 달라지고 있어.
어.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죠. 음.
제가 아침마다 그거 하잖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오후에 되면은 막 그 혀가 너무너무 얇아져가지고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음, 음.
근데 요즘에는 혀에 근육이 생긴다는 걸 느껴요.
음.
그리고 제가 열심히 노력하는 거는 말도 못해.
어. 그러니까 뭐 다른 것들은 지금 흡수가 잘 되고 있어가지고 괜찮고, 그래도 옛날보다 체력이 또 많이 올라갔네.
예.
정신 에너지가 옛날에는 <laughs> 바닥이었는데 안 그래요.
아니, 몸이 너무 아프니까 정신 바로 잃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아프니까 내가 거울을 내 모습을 못 봐요.
음. 예. 거울 보기도 싫지 뭐.
마인드하고 옛날에는 한 번당 뭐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머리가요.
그리고 음.
딱 하나면 한 가지밖에 못해. 머리.
근데 원래 사람은 하나밖에 못한대요. 자, 그리고 급성 알러지 아이지이가 양성이 나왔는데 항목은 별로 나온 건 없어요. 감자, 사과, 샐러리. 근데 뭐 이 정도는 별로 낮은 거 아니고요. 한 삼은 넘어야 되는데 삼 넘는 게 뭐 아미란스 꽃, 털비름, 갈대, 그 다음에 참나무.
예. 어, 참나무가 뭐 먹는 걸로는 뭐 있어요?
오크. 아니, 참나는 먹지 않죠. 오트는 귀리고. 예, 그리고 이 단계 밑에는 그냥 증상 봐서 올라오는 건 먹지 말고 안 올라온 거는 그냥 드셔도 되고.
근데 제가 먹지 말아야 될 게 뭐라고요?
아니, 이거는 먹는 게 아니라 급성 알러지는 그냥 피하면 되는 거예요. 피하면 바로 없어져. 몸이 좋아져도 없어지고 나와도 안 느껴지고, 그리고 나 있으면 그냥 피하면 돼.
저기
주로 눈 가렵고 뭐 콧물 나고 이런 거예요.
뭐, 뭐 그러면 감자하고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피하면 돼.
샐러리하고.
아니, 다 표가 있으니까 여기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 종류가 음식이 백몇 가지니까 다 읊을 수는 없고 보세요.
그 뭐가 아, 예, 예.
삼 이상만 보셔. 예, 그러시면 돼.
그리고 저기 저 오이 같은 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있어요?
예, 예, 예.
오이, 계란 옛날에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니, 그거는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고 지연성 알러지 검사에서 나오는데, 지연성 알러지 이십 년도 했을 때 이거는 먹는 거랑 상관없어요. 파인애플, 오이, 토마토, 마늘 많이 드시면 안 돼요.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드시면 안 돼.
저는 하나도 지금 안 먹어요.
근데 나중에 그건 검사를 해보면 좀 좋을 수도 있는데 뭐 가끔 먹으면 좀 좋아질 수도 있죠. 근데 연속해서 먹으면 저건 가지과 식물의 위장이 약한 거예요. 토마토 이런 거가 가지과 식물, 토마토, 오이, 마늘.
토마토, 오이.
그, 예.
근데 가지과 식물이면은 저 가지도 먹는데.
그러니까 가지는 드셔보셔. 저 토마토만 나왔으니까 일단 해보세요.
예,
근데 장이 좋아져야 면역이 올라가요. 장이 좋아져야 부신 기능도 올라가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부신이 어디까지 돼야 정상이에요?
어,
십칠에서 제가 오십삼까지 갔다며요.
건강한 사람은 한 팔십 도 나오고 백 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 정도를 유지를 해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색깔이 너무 어두워요. 이게 색깔이 밝아져야 돼. 한 육십 이 정도 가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아직도 좀 낮은 게 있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코큐텐도 떨어지고 독소도 빠지고 지방대사도 잘 되고 뭐 비투 에너지 대사하는데 필요한 것도 줄고 뭐 도파민, 세로토닌 다 올라가고 마그네슘 결핍 없어지고 마그네슘 그냥 처방에서 하나 넣어도 되겠다. 어.
마그네슘 먹는 거 있는데.
음, 그래도 결핍이라서 하나만 넣어드렸어요.
예, 예, 예.
예, 결핍이라서. 그 다음에 산화 스트레스가 엄청 높았는데 많이 떨어졌어. 거의 뭐 십일 점 오에서 칠로 됐는데 오 점 구까지 떨어지면 정상이에요. 지금 막 해독하는 재료가 들어와서 그 농약 같은 것도 많이 빠지고 있어요.
제가 그 저기도 맨날 먹어요. 강황.
아, 좋죠.
하루에 세 끼를 먹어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다 좋고. 근데 자, 뱃속에 약간 가스 차고 이런 건 있으나?
지금은 많이 줄었어요.
줄였어요?
어, 근데 이제 밤에만 자기 전에 그 가스 냄새가 독해요.
응. 그러니까 장에 나쁜 균이 거의 다 없어졌는데 조금 있어. 장에 균이 없어져야지 더 저게 잘 올라가요. 저 면역이 팍팍 올라가요.
예.
그 요즘 피곤한 거 많이 줄으셨을 것 같은데?
어, 많이 줄었. 제가 말을 못하는데 말을 하잖아요.
좋습니다. 예, 예, <laughs> 말을 하니까, 맞아요. 말을 하니까. 옛날에 말을 못 하셨지 뭐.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태고.
오죽했으면 영정사진까지 만들었으면 알만하죠.
영정사진을 만들고 오셨다고요?
영정사진도 만들었어요.
세상에. 아유, 웬일이야.
그 정도까지 간 사람이에요.
아, 그 정도까지는 몰랐는데. 그래서 그 약간 냄새나고 장 그거 있잖아요.
예,
그걸 제가 좀 치료를 할 수 있게 처방을 할 테니까요.
예,
칸디다 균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치료하고 장에 있는 균 조금 치료하면 돼요.
네, 네네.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다른 약들은 지금 오늘 두 달로 처방하고 많이 좋아졌고, 마그네슘 아예 넣어버렸어 제가.
예.
따로 안 사셔도 돼요.
네.
그리고 영양제는 지금 드시는 걸로 쭉 유지하고, 그러고 하면은 더 좋아지겠다.
그 마그네슘 먹는 영양제는 먹지 말고요.
음.
먹어도 돼요?
아, 마그네슘 영양제가 있으면 그거를 드시는 게 낫지. 뭘 드시지?
저 마그네슘 영양제 먹죠. 약사들이 만든.
아, 근데 그 결핍인데? 그러니까 그 언제부터?
하루에 네 알 먹어요. 아, 그거 제가 몇 년 그거 안 먹으면은 제가 근육이 굳어버려요.
그 이상하다.
예.
왜 이러지?
예.
마그네슘이 작년 유월 달엔 정상이었어요. 근데 결핍이 됐어. 더 많이 쓴 모양인데 일 년을 마그네슘 먹어도 어떻게 이게 결핍이 나오지? 아니 근데 마그네슘 제제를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세트거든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일단 있는 거 드세요. 근데 마그네슘이 결핍으로 나왔는데,
예. 예, 음식으로는 뭘로 많이 먹을까요?
아, 음식은 골고루 다 있어요. 통곡물에도 있고 뭐 초콜릿도 있고 많은데, 그거 음식에서 보충하려 먹다 보면은 좀 깨지니까 피곤하면 많이 써요.
예. 예. 예.
아니,
그러면은 약하게만 넣어주시면 되지 않나?
아니, 약하게만 넣어드릴게요.
예, 예, 예.
약하게. 약하면 넣었어요. 그게 저게 저게 있어. 제가 보니까 온라인에서 이렇게 성분 보고 사시는 분들은 가끔 그걸 먹어도 수치가 안 변하는 제품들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제가 뭐가 다르냐면 그걸 안 먹으면은 내 몸이 굳어가지고 마그네슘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그게, 예. 음, 음. 마그네슘. 아, 마그네슘 박사는 이석원제 박사야. 완전 박사야.
예.
딱 보면 이 사람 마그네슘 먹으면 좋아지겠네? 알고 마그네슘 주면 막 아프던 사람이 안 아파. 그러니까 이제 처방에다 넣었으니까, 근데 마그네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근데 이게 흡수율 제일 좋은 마그네슘을 먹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기능학 병원에서는 먹어서 수치가 안 변하는 약은 안 써요. 영양제는. 아무리 유명해도, 아무리 선전해도. 왜냐면 다 나오니까.
그러면 이거는 마그네슘만 따로예요?
예.
마그네슘 안에 뭐 다른 거 뭐 이렇게 짜자짜자 뭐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아, 비식스 말고 다른 거 들어간 건 안 좋은 거예요. 미네랄만 들어있든지.
그거 먹으면서 이거를 같이 먹어주면 되겠네.
상관없는데 이거 먹어도 정상되니까 약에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드셔보셔. 예, 약에 넣었어요 그냥. 그 마그네슘 제제가 뭔지 한번 봐, 봐보셔. 차이가 나는지.
그럼
아니면 이 주만 그거 먹지 말고 제가 하는 걸로 네 알씩 드셔보시고 괜찮으면 나중에 여기서 전화하시면 뭐 영양제 준다든지 처방전 받아 집 근처에 산다든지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볼게요.
예, 예, 예. 그래. 맞아. 그래.
예, 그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마그네슘, 칼슘, 뭐 아연, 미네랄들은 흡수율이 천차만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에이드림하고 그러니까 비타민 비 원 그, 그거하고 엠드림 이렇게 따로따로 세트로 나와요.
어.
그렇게 먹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비투가 결핍이 왔어요. 비투가 에너지 만드는데 중요한 건데 비투를 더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잘 드셔보세요. 조금 결핍이니까 그게 흡수율이 좀 떨어지나 봐. 옛날엔 정상이었어요. 아니 많이 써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잘 드시고 오세요. 예, 됐습니다. 예.
예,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예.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